안녕하세요, 바이너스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쿨박스입니다. 저희 쿨박스는 채소나 야채, 과일, 디저트류를 포장할 수 있는 은박 종이 박스인데요. 짠! 이렇게 박스 안쪽에 은박 코팅을 해서 일반 종이 박스보다 보냉력을 강화한 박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스티로폼 박스만큼 강력하지는 않지만 종이 박스보다는 보냉 효과가 있으면 좋겠는 분들을 위해서 제작을 했습니다. 안쪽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안쪽이 전부 은박으로 코팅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저희 쿨박스는 보이시려나? 이 박스 겉면도 약간의 코팅이 되어 있어요. 아무래도 신선식품은 습기에 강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박스 겉면에도 습기에 강할 수 있도록 코팅지를 사용해서 제작을 했습니다. 박스를 자세히 살펴보면 겉에는 이렇게 let's cool, 그 아래에는 For Fresh Products라고 쓰여 있습니다. 신선함을 강조할 수 있도록 흰색 배경에 파란색 글씨로 깔끔함과 박스의 포인트를 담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옆면에도 이렇게 fresh라고 쓰여 있습니다. 그리고 박스 위쪽, 여기에는 신선식품 즉시 배송이라고 써서 박스를 사용하시는 고객님들이 안심할 수 있도록 택배 기사님들이 제품 특성을 이해하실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짠! 이쪽에는 QR코드를 이렇게 넣었는데요. 이 QR코드를 찍으면 박스를 버리는 법을 영상으로 보실 수 있도록 저희가 구성을 했어요. 이게 종이 박스이긴 하지만 안쪽에 은박 처리 때문에 어떻게 버려야 되는지 궁금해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넣어두었습니다. 그리고 이 코드를 찍고 들어가면 제품을 바로 구매하실 수 있도록 링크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QR코드를 찍는 게 번거로우신 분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반대쪽에는 이렇게 은박 제거 후 분리배출이라는 문구를 삽입해서 굳이 QR코드를 찍지 않아도 버리는 방법을 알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런데 이 쿨박스를 이용하시면서 주의하실 점이 있는데요. 아무래도 이게 종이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스티로폼 박스처럼 강한 보냉력은 불가능하다는 점이에요. 특히 한여름같이 더울 때는 꼭 당일 배송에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이 사이즈는 쿨박스 1호이고요. 총 7가지 사이즈가 있어요. 추후에 전체 사이즈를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쿨박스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